말을 하는데 그 말의 의미가 정서가 전달되느냐 하는 어려움이에요. 그래서 이민자 가정에서 많은 문제가 어떻게 영어로 하건 한국말로 하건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것 같은데 어떤 일을 해야 되고 뭘 성취해야 되고 어떤 계획을 하고 이런 것들은 지적인 것들은 커뮤니케이션이 되는데 정서적인 것들이 커뮤니케이션이 어렵기 때문에 정서 교류가 안 됨으로써 어떤 면에서는 구세대와 신세대, 특히 아이들 세대와 부모님 세대 간의 괴리가 발생하는데 이 부분이 해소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가지고 있어서 다 표현하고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정서는 언어로 다 표현 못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는 정서는 아주 수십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언어로 표현할 때는 아무리 언어를 잘해도 그 언어 구조 자체가 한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영어로 love라는 속에는 motherly love, fatherly love, 그러니까 부모가 가지는 부모와 관계에서 느끼는 정서도 있고 로맨틱한 관계에서 느끼는 것도 사랑이고 다 love라고 표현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웃에 대한 사랑도 사랑이고 여러 다양한 종류의 사랑들을 다 love라는 용어 하나로 쓰고 있기 때문에 실제 그 단어만 가지고는 깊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가 없다는 어려움이죠. 그래서 실제 문헌에서 나오는 우리가 정신분석의 사례를 가지고 공부를 할 때도 굉장히 어려운 게 같은 love지만 여기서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erotic한 love 아니면 sensual한 어떤 그런 성적인 정서인지 아니면 부모님에게 느끼는 그런 사랑의 표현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각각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통 임상에서는 그 사람 얘기를 잘 듣고 잘 표현하도록 하지 않으면 같은 용어를 쓰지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다. 그래서 우리가 엉뚱하게 잘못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표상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원래의 상태를 언어를 통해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상태가 어땠는지를 언어만 가지고는 잘 알 수 없다는. 그래서 자세하게 그 상황을 다시 방문해야 되고 그때 어떤 정서를 느꼈는지 그걸 재구성해야만 그걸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단순하게 그 상황 설명만 들어가지고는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를 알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특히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지만 언어가 가진 한계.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무의식으로 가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우리 사회가 용납되지 않는 어떤 욕동들, 본능들, 성적 욕동이나 공격성을 억압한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해하는데, 어쩌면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사회적으로 언어가 없는 것, 언어가 없거나 또는 관습상 금지되어 있거나 하는 것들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이게 무의식 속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도 높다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의 내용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억압된 메모리나 정서나 생각만 그 무의식 속에 있는 게 아니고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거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무의식 속에 있다고. 의식화되지 않은 것을 무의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무의식이라는 용어 자체를 이해하는 게 각각 다르겠지만, 그냥 쉽게 얘기해서 우리 무의식의 세계 속에 우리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것들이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언어로 표현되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거의 언어가 없는 어떤 정서도 있죠. 여러분, 만약에 오늘 날씨가 껄쩍지근하다고 한국말 표현을 했다고 한다면 이걸 영어로 누가 translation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영어에 없는 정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껄쩍지근한데 어떻게 할 것이냐 할 때 한국 사람은, 그것도 한국 사람의 어떤 특정한 세대만 알아듣는 용어죠. 요즘 세대들은 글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 정서를 담는 용어가 없는 것들은 어떤 의식화되지 않고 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것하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 생각보다 많다. 단순히 우리가 본능적인 것만 억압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많은 것들이 무의식의 세계 속에 잠겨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걸 이해하면서 또 공부를 더 해보죠.